가톨릭대 성빈센트병원 황유미 교수가 소개한 3차원 펄스장 절제술 PFA는 심방세동 치료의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심방세동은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대표적 부정맥으로 뇌졸중과 돌연사 위험을 5배 이상 높이며 국내 환자가 약 94만 명에 이른다. 기존 치료는 고주파나 냉각 방식으로 병든 심장 조직을 제거했지만 시술 시간이 길고 주변 장기 손상 위험이 있었다. 펄스장 절제술은 열이나 냉각 대신 강한 전기 펄스를 1초 미만의 짧은 시간에 가해 세포막에 미세한 구멍을 내어 심방세동 유발 세포만 선택적으로 기능을 잃게 만든다. 시술 시간은 약 1시간에서 1시간 30분으로 짧고 주변 조직 손상이 적어 회복이 빠르고 안전성이 높다. 또한 3D 영상으로 심장 구조를 실시간 재현해 정밀한 시술이 가능하다. 다만 아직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아 비용 부담이 있으며 심장박동기 제세동기 삽입 환자에게는 권장되지 않는다. 시술 후엔 일정 기간 항응고제와 리듬 조절약을 복용해야 하며 3일간 격한 운동, 음주, 카페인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다. 황 교수는 PFA는 돌연사 위험을 낮추는 차세대 치료법으로 향후 보험 적용이 추진 중이라고 말했다.